안녕하세요 여러분, 연희동미미네 대표 펫 스타일리스트 레이니입니다. 오늘은 해피트리밍 클래스를 마친 우리의 아롱이가 미용을 하러 오는 날이에요. 아롱이는 그동안 미용을 할 때마다 보였던 공격성 때문에 보호자님께서 이제 마취 미용을 하시다가 이제는 나이가 너무 많아서 마취를 하기에도 좀 부담스럽고, 그렇다고 아롱이를 받아주는 미용실도 없고, 집에서 하자니 물려서 피를 흘리면서 응급실에 가야 하고, 이런 상황이 계속해서 반복이 되었던 친구예요. 그래서 제가 너무 안타까운 마음에 교육을 한번 해보자고 이렇게 권유를 했었는데, 아롱이 보호자님이 굉장히 열심히 교육에 의지를 가지시고 참여를 해주셔서 저희의 일단 소정의 목표는 달성을 한 상태였어요. 저희가 처음 아롱이 교육을 시작을 하면서 목표 설정을 했을 때 아롱이가 보였던 공격성과 그리고 그 트라우마, 두려움 이런 것들이 너무너무 심했던 아이였기 때문에 완전히 이거를 없앨 수는 없고, 적어도 미용을 하는 행위자를 물지 않을 정도로만 교육을 해보자. 스트레스를 받는 건 어쩔 수 없다. 이렇게 교육 목표를 설정을 하고 교육을 진행을 했었거든요. 그렇게 2달을 교육을 한 끝에 지난주에 드디어 아롱이가 이렇게 미용 테이블 위에서 클리핑을 하는데도 사람을 물지 않는 모습을 보여줬어요. 그래서 오늘 한번 미용을 그럼 해보자 해서 아롱이가 지금 오고 있습니다. 2시까지 오기로 했거든요. 지금 1시 40분이네요. 20분 남았어요. <laughs> 아, 떨려. 네, 여러분, 아롱이가 왔습니다. 짜잔! 아롱! 해봐야지. <laughs> 없어. 네.
그리고 진짜 애견 미용사들이 오해 진짜 많이 받는 게, 미용사들이 여기를 이렇게 잡잖아요. 이렇게 또는 이렇게 또는 이렇게. 근데 이게 사람들 볼 때 되게 목 조르는 것 같다고 하시는데, 사실 목을 조르는 게 아니라 여기를 이렇게 받쳐주는 거거든요. 이 턱 밑에 뼈를. 그래야 얼굴이 움직이지 않아서 안전하게 미용을 하지, 여기를 안 잡으면 사실 강아지 잡을 데가 없어요. 어딜 잡아. 오해하지 마십시오. 짠, 여러분, 아롱이 미용이 끝났어요. 내 허리지가 줄게. 되게 싫어해. 여러분, 아롱이 미용이 끝났어요. 안아줘? 아, 힘들어. 네, 여러분, 이렇게 아롱이의 미용이 끝이 났습니다. 와, 아롱이는 지금 <laughs> 추석을 맞이해서 한복을 좀 입혀줘 봤어요. 그래서 예쁘게 사진 찍어가지고 보호자님께 보내드리려고요. 아롱이는 전체적으로 아주 깔끔하게 미용이 되진 않았지만 그래도 지저분하게 튀어나와 있던 털들 정리하고 얼굴 정리하고 발바닥 털 길었던 거 정리하고 할 때는 다 한 것 같아요. <laughs> 그래서 아롱이는 앞으로도 집에서 기계에 대한 적응 훈련이 조금 더 필요하겠지만, 아롱이가 극도로 클리퍼에 대한 공포심이 심한 부위는 가위로 하는 방법으로 미용을 진행을 앞으로도 쭉 하시면서 이제 클리퍼 연습 집에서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네, 아롱아, 오늘 고생 많았어. 여기 좀 봐줘. 지금 엄청 스트레스 받아가지고 보지도 않아요. <laughs> 그럼 여러분, 새해 복? 아닌데? <laughs> 추석 인사 뭐죠? 네, 여러분, 그러면 풍성한 한가위 되시고요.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히 계세요. 아롱아, 안녕히 계세요. 예. 풍성한 한가위 되세요. 관심 없어요. <laughs> 알았죠? 내려줄게. 이때.